어, 춘봉박? 진짜예요? 어, 진짜다. 아, 근데 왜 여, 아홉 판 삼십삼 퍼짜리를.
아, 잘하시던데? 괴물쥐님 잘하시던데 어제 보니까.
어, 그래요? 승민이 저 칭찬해주세요? 영광이네 이거. 보답해야겠는데?
아, 어제는 짬, 짬물쥐님이에요? 아, 그래요? 어제 그분 <laughs> 잘하시던데.
한화생명 e스포츠! 한화생명이 뭐 이 세트 때 흔들리는 모습들도 나왔고 최근 경기에 단단히 함께 또 왔습니다.
음, 제가 피드백한 거 하나 있거든요.
티원이 잘 썼던 그런 스노우볼 완벽하게 파해버리면서 체급이 더 올라갔다라는 게.
카메라 비출 때 웃어라. 그리고 따봉 날려라. 요거 제가 한 거 있거든요. 하는지 한번 볼게요.
다른 것보다 그게 굴러갈 여지를 계속 안 주는 게 너무 큰 것 같아요. 음. 뭔가 설계하면서 받아치는 포인트도 처음 같은 경우는 뭐 아까 경기 중간에 한번 말씀도 하셨지만 지금 여러 가지 뭐 선수 기운이라든가 그런 점에서 일종의 테스트라는 거고요.
중계의 신 백 퍼센트 유지. 아, 웃었음. 아, 웃음. 아, 그렇지, 그렇지. 웃었어, 웃었어. <laughs>
좀 짧은 포백이긴 하겠지만 그냥 긴 템포로 보는 것 같아요.
와, 이 새끼 진짜 하네.
네.
<laughs>
아.
이런 celebration 할 정도로.
이렇게 해서 한화생명 e스포츠 삼 연승을 달성하게 됐는데요. 이 기세를 이어나가기 위한 각오 들어보겠습니다.
오늘 경기를 기점으로 또 경기력이 괜찮게 올라온 것 같아서 앞으로도 이 경기력 잘 유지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응원하겠습니다. 제카 선수였습니다.
스파 썰절!
감사합니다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! 어제 술을 한잔 했습니다. 술 한잔 했는데 두 시에 알람을 제가 맞춰놨는데 휴대폰 충전을 안 해놔가지고 하... 밤에 또 이렇게 눈고기를 보게 됐는데 제가 거절하려고 했는데 눈고기가 또 이렇게 군인이잖아요. 군인. 그래가지고 군인. 아... 내가 처음에 전역하고는 막 여러 가지 다 했잖아요. 안배사도 하고 뭐 일일도 하고 막 했잖아. 근데 왜 갑자기 안 하게 됐냐면 계속 지니까 내가 또 익숙한 걸 찾게 되는 거야. 계속 지니까 내가 더 제일 잘하는 것, 더 구도 잘하는 거를 이제 하려고 했던 거죠. 아, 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편집장하고 얘기, 또 얘기했는데 이번 달엔 조금 쉬어가는 느낌으로 하고 오늘 아마 솔랭 할 것 같은데요. 일단 그엔 장착된 거 좀 보여드릴게. 황금 쓰레기통이 아니라 이거 그거 개비싼 거야. 다이슨이야. 전 몰랐는데 얘가 다이슨으로 갖다 줬더라고요. 그런 동생 군대 가면 면회 가나요? 면회가 의미가 없다니까. 이 남자가 가는 면회는 의미가 없어요. 아예 그냥 <laughs> 둘이 데리고 가. <laughs> 존나 웃기겠다. 난 안 가 일단. 난 갈 생각이 없어. 걔가 뭐 좋고 말고 떠나서 저는 안 가요. 아, 그쵸. 가서 외박시켜주고 그런 그게 있으면은 가줄, 가줄 수 있지, 그거는.
암베사는 조금, 조금만 있다가, 암베사는 제가 그 전까지 그냥 수액을 하다가 좀 영상을 좀 봤는데 좀 어렵더라고. 제대로 하려니까 좀 어렵더라고. 일단 그웬부터 조금 보여드릴게요. 티모겠지? top 티모? 티모 서폿은 아닐 거 아니야. 착취 들고 할까? 이 착취가 개사기예요. 그웬이 사기인 게 이게 착취 그웬도 되는 게 사기야. 괴물쥐? 괴물쥐님 어제 만났는데? 어제 만나가지고 레넥톤으로 영킬 칠 데스 했는데?
어, 춘봉박? 진짜예요? 어, 진짜다. 아, 근데 왜 여, 아홉 판 삼십삼 퍼짜리를.
아, 잘하시던데? 괴물쥐님 잘하시던데 어제 보니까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어, 그래요? 스미님 저 칭찬해주세요. 영광이네 이거. 보답해야겠는데?
아, 어제는 짬, 짬물쥐님이에요? 아, 그래요? 어제 그분 <laughs> 잘하시던데?
스맵 물쥐 왜 프로 안 하는지 모르겠다. 진짜예요?
아, 따가워.
큐리.
물쥐님 캐리 해주시는데? 여기 있다. 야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좀만, 좀만 기다려봐. 아, 저기 또 도망갔어. 아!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, 좋아요. 무난한 승리네요.
분위기 좋다, 지금.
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마무리 하실 분.
야미 좋아요.
처치했습니다.
비스켓 세 개 있는데. 헤헤헤.
학살 중입니다.
다 끝났네. 어? 아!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존나 웃겨.
야, 좋은데. 괴물쥐님 만났을 때 많이 못 이겼던 것 같은데 항상. 맞죠? 거의 맨날 졌죠?
아, 저는 마스터 실력 아니죠. 여기 있으면 안 된 사람이에요, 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
헤헤헤, 귀여워 티모. 몰라, top 오는 거 모르겠고 난 채굴 해야 돼. 아, 그앤 깎았어요. 지금 그앤 장착 완료야. 이거 되냐? 안 될 것 같은데. 빼자 빼자. 안 좋아 안 좋아. 어,
아군이 당했습니다.
들어가면 돼. 상대 그앤 하면 잭스 뭐 나르 캐는 이런 거 해야 되지 않나? 제이스, 어 제이스 있으면 제이스 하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, 못 잡는다고 저거? 어디 숨었니? 티모. <laughs> 어디 있는데 어딘지 모르겠네. 야, 찾아봐 티모. 여기? 오야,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씨발. <laughs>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. 헤헤. 노플이잖아. 절대 안 써, 절대. 완벽한 각에서만. 이게 말도 안 돼. 그리고 이게 못 깨겠다. 아, 정복자였으면 다 죽였는데. 어, 저 또 플레이 플레이. 야, 너 세레머니 괜찮더라? 세레머니? 세레머니 인정.
아, 씨발. 야, 근데 좀 웃으면서 해. 웃으면서 왜 이렇게 똥 씌운 표정으로 하는 거야? 웃으면서 하면 얼마나 좋아. 억지로 해, 왜?
그런 점에서 일종의 테스트라는 거고요. 그렇게 아픈 패배긴 하겠지만.
가는 중. 나 가는 중. 하자, 하자, 하자. 맞췄어. 아, 요거 딱 깨면서 이 초기화 시켰어야 되는데. 요거 디테일 까비요. 아니, 이럴려 이거 안 박아? 이거 안 박으면 져, 형.
아, 서렌하고 꺼져라. 재미없다.
제제이. 드디어 이기네요. 맨날 졌는데. 괴물쥐님이랑 <laughs> 맨날 졌는데.
아, 잘하네. 음, 음.
그웬 딱 누르고 이거 바꿔달라면 바꿔주더라고, 다. 어? 깜뷰? 깜뷰가 여기 있을 리가 없는데? 짭이네, 이거. 캐리해줘. 깜부 해줄게. 멘트 받았대. 오케이, 열심히 한다, 열심히 한다. 그웬 이게 제일 이쁜 거 아니에요? 그웬 뭐 스킨이 또 이쁜 게 있어? 귀염 카페? 이거? 아, 우스가 써요? 그럼 이거 사야지. 가야지. 우스 크로마 뭐해? 뭐해? 우스가 이거 쓸 것 같지 않은데? 진짜 써요? 알았어. 일단 제이스니까 착취 들고. 아, 근데 이거 이 구도에서 방패냐 링이냐인데, 근데 난입이라서 링 들고 할게. 상대 제이스가 착치면 방패 들만하고, 아니면 링 드는 게 나... 근데 이걸 써요, 우스가? 거북할 정도로 핑크, <laughs> 너무 핑키핑키인데? 일단 집중 좀 해볼게요. 오케이, 두 대 잘 때렸다. 하나 갔다. 아니, 삼캔갱 요즘 왜 이렇게 하는 거야?
헤헤헤. 풀 째면 안 되지, 이 양반아. 헤헤. 아, 저 재, 존나. 잠, 육, 육 하나인데? 뜰래? 가자, 가자. 아, 그래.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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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그거 먹어라. 아, 이거 하자. 이거 해야 돼, 씨발. 전령은 무슨 전령이야, 씨발. 또 이거 나 버릇 나올 뻔했네, 이거. 또 팀원들을 위한 선택할 뻔했네. 이런 식으로. 난입 한번 싹 빼놓고 바로 킬각 잡아버리기 카투. 그엔 장착됐다 했죠? <laughs> 잘 빨긴 했는데. 깐부 왜 이렇게 늦게 왔어? 야, 이 짜뿌야. 왜 이렇게 늦게 왔냐고. 잠깐만, 카사딘 좀 잘... 형들 조금만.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다. 그러지 말아봐. 뭐 하는데. 아... 하지 말라는 오더를 했어야 되는데. 근데 그냥 좀 괜찮죠? 개사기야 이거 라인전. 아, 감전? 감전이 더 좋았을 것 같은데? <laughs> 귀엽네. 뭔데? 아니 슈발탱 왜 이렇게 요즘 이런 놈들이 많아? 아, 진짜 아트 갱플, 아트가 유리해요. 유리한데 뭐 이 정도는 아니고 사실 갱플이 좀 허접인 것 같은데. 아 씨발. 어, 저 키아나 진짜 미쳤나? 아니 bottom을 가 왜 나한테 오는 거야 자꾸. 아 더블 맞았어야 되는데. 올. 휴. 어, 이 스킨 좋다. 근데 뭔가 느낌이 평온하다고 해야 되나? 개 좋아 보인다. 우후! 내꺼. 그러니까 이런 게임 얼마나 좋아. 그냥 적당히 내가 이겨주면 이겨야 되는 거잖아. 어? 그게 맞는 거 아닌가? 내가 이기면 이겨야 되는 거 아닌가? 웬만하면? 제제이야! 아, 점수가 안 오르냐. 아, 아직도 씨발 백육십 점이야 그냥. 아.